자, 제 책의 목차를 보겠습니다. 총 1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에서 9장까지가 제가 현대 대수학을 제외한 갈루아가 어떻게 5차 방정식에 근이 없느냐, 그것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갈루아의 날것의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9장에서 16장이 지금 현대 대수학에서 갈루아 이론을 증명하는 과정을 제가 쭉 기술했습니다. 9장에서 16장까지 현대 대수학에서 나오는 이론을 제가 뭐 세세하게 뭐 증명을 일일이 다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그 세부적인 증명의 결과를 가지고 쭉 이제 스토리텔링식으로 쭉 연결해서 이제 16장에서 왜 어떻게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일반적인 5차 방정식에 근이 존재할 수 없느냐, 이런 걸 쭉 스토리텔링식으로 이제 결과 위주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1장 히파수스가 인류 최초로 무리수를 발견하다. 자, 히파수스는 피타고라스의 제자였죠. 피타고라스의 제자였는데 히파수스가 최초로 이제 무리수를 생각했죠. 그 생각을 이제 피타고라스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제 피타고라스는 히파수스의 생각을 인정을 안 했죠. 그래서 자꾸 이제 히파수스가 자신의 생각을 사람들한테 알리고 다니자 피타고라스가 히파수스를 강물에 빠뜨려서 죽였다는 그런 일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실제 팩트인지 아닌지는 실제는 모르죠. 그런 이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다 이거죠. 히파수스는 피타고라스와 직각삼각형 정리에 의해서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1이면 빗변의 길이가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 1의 제곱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었을 때 그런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말라고 야단을 들었다. 그러나 히파수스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피타고라스 스승님은 그런 것은 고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럴수록 더욱더 그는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스승님은 생각을 자유롭게 해야 한다고 하면서 반대로 자신이 모르는 것은 더 이상 묻지 말라고 했다. 어쩐 다른 사람들처럼 스승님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현실에 안주하면서 현실 속에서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다.
그 사람이라는 게 이제 최초 시작할 때는 다 이제 기존의 것에 비해서 다 새롭고 앞서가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남으로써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적응하고 그리고 많이 접하고 이럼으로써 이제 일상화되는 거죠. 똑같이 이제 피타고라스도 이제 자신의 학파를 세워서 여러 가지 연구도 하고 그랬는데 그 연구에 대한 이제 명성이 높아지고 이제 유명해지니까 뭐 피타고라스는 이제 자신의 그런 명성과 유명에 대해서 그걸 유지하고 싶고 이제 안주하게 되는 거죠. 그럴수록 히파수스는 더욱 호기심이 발동했을 것이다. 이것은 아마 아직 세상에는 없는 그 무엇일지도 모른다. 그럼 내가 수체계를 한번 정리해보자라고 히파수스는 생각했다. 일상에서 말이나 양을 세는 데 사용하는 1, 2, 3 같은 수는 자연수라고 한다. 사람들이 생활하면서 필요에 의해서 쓰는 수이다. 그러나 빚을 계산할 때는 자신이 받을 돈이 있으면 자연수를 사용하면 문제가 없는데 대신에 상대방에 줄 돈이 있는 경우에는 자연수를 그냥 쓰면 불편하다. 따라서 자연수의 반대의 개념을 도입하면 실생활에서 사용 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많다. 이런 수를 음의 정수라고 한다. 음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으로 표시하면 자연수에 대해서 반대의 개념, 즉 방향이 반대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우리 현실에서도 내가 받을 돈이 있는 경우에는 100만원, 200만원 이런 식으로 쓰는데 반대로 내가 줄 돈이 있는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100만원, 마이너스 200만원 이런 식으로 쓰죠. 음의 정수도 이제 현실에서 사용이 되죠. 자연수와 0과 그리고 음의 정수를 합쳐 정수라고 한다. 그러나 현실의 모든 계산이 정수로 표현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한 개의 식빵을 3명이 나누어 먹는다면 각각의 부분은 정수로 표현될 수 없다. 한 개를 3등분 했으니 3분의 1로 표기한다. 이런 수를 유리수라고 한다. 유리수는 자연수분의 자연수 형태로 표현된다. 유리수는 자연수와 자연수의 비율로 표현되는 거죠. 그리고 맨 앞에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표시해서 양수나 음수 여부를 표시한다. 정수도 1분의 자연수로 표현할 수 있으므로 유리수가 된다. 그림 1-2는 정수를 포함하는 유리수의 집합이다. 이것들이 지금까지 사람들이 알고 있던 수의 체계이다. 근데 피타고라스 선생님의 강의에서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제곱의 합은 빗변의 제곱과 같다는 것을 배웠다. 그림 1-3처럼 4의 제곱과 3의 제곱을 더하면 5의 제곱과 같아진다. 이 경우는 각각의 정수들의 제곱의 합이 다시 정수의 제곱의 합과 일치한다. 우리 잘 아는 피타고라스 정리죠.
그런데 다음의 경우는 빗변에 해당하는 정수가 없다. 1의 제곱과 1의 제곱의 합은 다시 다른 정수의 제곱인 2가 되어야 한다. 다른 정수의 제곱인 2가 되어야 한다. 그런데 제곱해서 2가 되는 정수는 없다. 스승님은 그런 경우는 없으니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했다. 자, 그림 1-3 같은 경우는 4의 제곱하고 3의 제곱을 더하면 25가 되니까 25는 5의 제곱이니까 딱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히파수스는 생각했을 때 각각의 빗변에 대한 삼각형의 각각의 변이 1과 1일 때, 1과 1일 때는 그러면 빗변은 얼마가 되느냐? 계산해보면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2죠. 그러면 a의 제곱은 2가 되는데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수체계에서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는 없죠. 위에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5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없다 이거죠. 이런 경우는 이제 그 피타고라스는 이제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없는 경우니까 생각하지 말라 그랬다 이거죠. 근데 히파수스는 이제 호기심도 많고 이러니까 오랫동안 자기가 한번 생각해 봤다 이거죠. 우리 현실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죠. 여러분들 다른 사람도 당연하게 여기니까 그건 당연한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사과가 왜 땅으로 떨어지냐, 왜 무거운 게 땅으로 떨어지냐, 이렇게 물었을 때 우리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뉴턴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았죠. 왜 땅으로 떨어지느냐. 우리 현실에서도 그런 게 많죠. 그럼 이 수가 있다고 가정한다면 어떤 수가 되어야 하나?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사용하는 음수도 실제로 현실에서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다. 사람들의 편리에서 도입된 개념이다. 그렇죠. 음수가 눈에 보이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빚을 계산하거나 우리가 그 어떤 기업의 이익과 이제 손실을 계산할 때 사용하면 편리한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편리해서 도입된 거죠. 좋아. 그럼 히파수스는 장난 같은 방법이지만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를 도입해 보자라고 생각했다. 그럼 각각의 변의 길이가 1과 2인 경우에도 제곱해서 더하면 5가 되는데 a를 제곱해서 5가 되는 수가 되므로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하게 된다. 직각삼각형에서 각각의 변이 1과 2 같은 경우에도 제곱해서 더하면 5가 되죠. 근데 어떤 수를 제곱해서 5가 되는 수가 없죠.
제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수, 이것을 도입하면 스승님의 정리는 모든 경우에 대해서 성립하게 되니 스승님도 좋아하실 거다 라고 히파수스는 생각했다. 그러니까 히파수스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일반화하고 싶다 이거죠. 일반화를 하려고 그러면 결국에는 어떤 수를 제곱해서 자연수가 되는 수를 도입해야 된다 이거죠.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를 루트 2로 표시하자. 그럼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는 루트 3으로 표시한다. 히파수스는 아무 생각 없이 재미로 생각해낸 것인데 그럴듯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그것을 스승님의 정리에 적용하면 어떤 자연수에 대해서도 공식이 성립한다. 그러니까 히파수스는 형식이나 기존 체계에 물들지 않았다 이거죠. 그러니까 물들지 않았으니까 어떤 자유롭게 생각을 했다 이거죠. 해보니까 그러면 그런 경우에도 제곱해서 이제 자연수가 되는 수를 도입하면 스승님의 이제 정리가 모든 경우에 대해서 완벽하게 성립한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냈다 이거죠. 히파수스는 스승님께 자신이 몇 달 동안 곰곰이 생각한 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렸다. 그러나 스승님은 야, 이 미친놈아, 그게 어떻게 말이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척 화를 내셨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것이다. 그런 모습은 처음 보았다. 스승님은 마치 히파수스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저지른 미친 사람이나 죄인 취급을 했다. 스승님은 그런 황당한 생각은 도저히 인정할 수 없고 따라서 그런 말을 자꾸 남들에게 하고 다니면 큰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하라는 것이다. 그러나 히파수스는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정수뿐만 아니라 모든 수에 대해서 옳아야 한다고 계속 주장했다. 히파수스는 이렇게 하루 종일 논쟁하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히파수스는 자신의 동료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서 의견을 나누었다. 그렇게 며칠이 흘러갔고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대해서 열심히 논쟁을 벌였다. 지금이나 고대나 이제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이제 생각하기를 좋아하죠. 스승님과의 그 일이 있고 난 뒤 한 달 후 히파수스는 여느 때처럼 논쟁 후 집으로 돌아와 피곤해서 일찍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인기척이 나면서 누군가가 얼굴에 무언가 뒤집어 씌우는 것을 느꼈다. 히파수스는 황급히 몸부림을 쳤지만 몇 명의 사람들이 이미 그를 보자기에 싼 후 묶어서 어디론가 옮기고 있었다. 히파수스는 납치당하는 것이라고 직감적으로 느꼈고 갑자기 불길한 생각이 들었다. 이윽고 어딘가에 멈추더니 매우 귀에 익은 소리가 들려왔다. 히파수스, 왜 그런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퍼뜨려서 스승님을 분노케 했느냐? 네가 그렇게 말하면 이제까지 스승님의 주장이 모두 잘못된 것이 되는데 스승님이 그런 것을 인정해 줄 것 같으냐? 스승님을 포함해서 사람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게 되어 있어. 그것이 이미 다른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경우는 더욱더 그래. 내가 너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닐 때마다 공고히 쌓아올려진 스승님의 학문적 권위와 명성은 의심받으면서 떨어지겠지. 세상은 아직 자유롭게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받아들여주질 않아. 때론 호기심이 큰 화를 부를 수 있어. 스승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따라하면 되지 왜 큰 일을 만들어. 이 목소리는 같이 공부하는 친구의 것이 아닌가. 피타고라스는 기존에 자신의 분야에서 여러 가지 학문적 명성이나 권위를 쌓아 올려줬죠. 근데 거기에 도전하는 어떤 다른 이론이나 학설이 나오면 그동안에 쌓아 올리진 그런 명성이나 권위가 도전받는 거죠. 누구나 그런 상황은 싫어하는 거죠. 내 주장, 내 이익, 내 권리가 계속 영원히 유지되기를 바라는 게 사람 마음이겠죠. 그리고 그는 어디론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면서 충격과 함께 보자기 안으로 물이 들어오면서 가라앉기 시작했다. 납치한 사람들이 그를 강이나 저수지에 보자기에 싸서 던진 모양이다. 아, 이대로 죽는구나. 그러나 히파수스가 생각해서 세상에 표현한 수는 그가 죽는 대가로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 이것이 히파수스의 운명이고 긴 여정의 시작이었다. 히파수스는 호기심에서 발견한 생각 때문에 목숨을 잃었지만 우리는 수의 체계에 지금까지 유리수의 또 다른 수인 무리수가 존재함을 알게 되었다. 다음은 무리수가 포함된 수체계를 나타내고 있다. 유리수와 무리수를 포함하는 수를 실수라고 한다. 우리 중학교 수학 시간에 다 배운 수체계죠. 어떤 분야이든 방법을 찾으려고 하면 다른 사람에게는 한없이 어려워도 어떤 사람에겐 장난처럼 직관적으로 보이게 되어 있다. 그 사람의 생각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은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그 생각은 현실이 된다. 뭐 수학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직관적으로 딱 보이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부단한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뭐 어떤 사람은 100m를 잘 달리는데 어떤 사람은 능력에는 좀 처지고, 이런 식으로 사람이라는 게 다 이제 자기 분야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자신이 잘하는 분야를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갈루아가 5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발견한 것도 논리적으로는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갈루아는 낙제생이었습니다. 갈루아가 19세기에 프랑스 최고로 좋은 대학교에 이제 입학시험을 쳤는데 낙제를 했죠. 낙제를 해가지고 우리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조금 이제 수준 낮은 데에 이제 입학하게 된 거죠. 그렇다는 거는 그 시대에 갈루아보다 이제 공부도 잘하고 뛰어난 사람들이 훨씬 많았다 이거죠. 근데 그 사람들도 이제 기존에 뭐 라그랑주나 이런 사람들의 연구 논문도 보고 다 열심히 공부하고 다 했는데 그 사람들은 5차 방정식의 불가해성을 증명을 못했죠. 근데 낙제생인 갈루아는 그게 눈에 보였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머리가 좋다는 것만으로 어떤 걸 발견하고 이런 거는 상관없다 이거죠. 그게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종교나 이런 데서 신이 존재한다. 최신 양자 물리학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일론 머스크 같은 테슬라 CEO는 누군가에서 만들어진 이제 프로그래밍된 뭐 시뮬레이션 우주다. 뭐 갈루아가 어떤 증명을 하고 누가 뭐 어떤 증명을 하고 누가 뭐 어떤 뭐 그걸 발견하고 이런 거는 인간의 의지로 그렇게 발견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우리 우주를 프로그래밍한 그 다른 뭐 조물주나 우리 입장에서는 신이겠죠. Something great, 그런 존재가 아마 명령하지 않았나, 우리 프로그램으로 생각하면 그렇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